안녕하세요, 빠박입니다. 북연빠기는 나갔고 비는 안 옵니다. 일기예보를 보니까 오전까지만 태풍이 있고 오후부터 이제 화창하게 개있더라고요. 태풍이 우리나라를 빠져나간 것 같습니다. 진돗개들이 있는데 지금 나가려고 지금 출입문에서 이렇게 있잖아요. 야, 못 나가 지금. 내가 마당 다 정비 끝나고 나가야 돼. 지금 마당에 나갈 형편이 안 돼. 실내에 있어. 지금 오전인데 11시인데 실내에 있어, 실내. 일단 어제 울프하고 북연빠기하고 싸움이 없었습니다. 조용하게 있더라고요. 서로 으르렁거리지도 않고. 이게 평상시 같으면 으르렁거리고 저기 백곰이도 빠기만 보면 으르렁거리는데 조용하게 있더라고요, 방에서. 그 이유가 제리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제리가 임신해서 개들이 그냥 조용하게 있는 것 같아요. 어제 제리가 거실에서 북연 빠기한테 으르렁거리더라고요. 근데 빠기가 가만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새벽에 제리를 또 제 방으로 들여보냈습니다. 혹시나 또 빠기가 응징할까봐 걱정스러워서 그렇게 했는데 일단 조용하게 있더라고. 평상시보다 좀 틀리게. 제리가 임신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천막은 안 초토화돼서. 엄마 웬일로 빗자루 뒤를 다 해요?
바람 불어서 다 떨어져. 대구 밖에 난리인데 그래 해야지. 이거 하려고 내가 일찍 일어났지. 다른 데는
일단 <laughs> 여기 보시면 이 철골이 다 휘어져 버렸습니다. 철골이. 이걸 지금 살릴 수 있을지 천막을 좀 의문스럽고, 나무 기둥이 다 쓰러져 버렸고, 저희 어머니 여기 옷가지하고 용품이 비를 다 맞아갖고 그것도 문제고. 매미가 언제 왔죠? 매미가 태풍이 2년 전에 왔나? 그 매미가 왔을 때는 이 호두나무 있죠. 이게 나뭇가지 저 굵은 가지 하나가 부러져 갖고 꺾여 있었는데 나뭇가지가 지금 멀쩡합니다. 그래서 바람은 이번 태풍이 매미보다는 좀 덜했던 것 같고, 뭐 이렇게 장가지 두 개 부러졌는데, 아, 세 개네요. 장가지가 세 개 부러졌는데 바람은 그렇게 심하지 않았는데 심하네요. 심하고 봐보세요.
아, 천막이 다 걸레대 보네. 일단 이 천막은 뼈대가 엄청나게 무겁기 때문에 태풍에도 견뎠지만 천막이 <laughs> 갈기갈기 다 찢어졌고, 옛날 속담에 뭐라 그러냐면 미친년 치마자락 같다 이런 말 있거든요. 완전 똑같고. 지금 잠깐 견적이 그러니까 40만원짜리 천막 하나 폐기 처분해야 되고, 지금 이거 천막 이걸 또 한 10만원 할 건데 이것만 보내달라고 해야 되네요. 업체 전화해서. 그렇게 되고, 비가 많이 왔습니다. 구독자님들. 밤새도록 한 번도 안 그치고 비가 장태 같은 비가 그냥. 그래서 지금 보면 토사가 다 밀려왔고, 저 산에서 물 내려오는 게 이게 봐보세요. 일로 여기 안에 구멍 뚫렸죠. 이 배수로가 있지만 계속 물이 내려오고, 봐보십시오. 근데 담장이 멀쩡했잖아. 구독자님들이 예전에 매매 올 때도 이 담장 무너진다, 이거 갑바 뒤에 있는 거 이거 다 걷어내야 된다, 담장 무너진다 했는데 담장 멀쩡하잖아. 제가 이거 시공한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시공한 거는 멀쩡해. 아, 취소. 제가 시공한 거 다 이렇게 됐네요. 제가 시공한 거 여기까지. 이거 지금 정비하려면 한 섭밖에 안 나온다. 물이 나오나? 물이 안 나오던데. 물이 안 나와. 아, 마당 물 청소를 해야 되는데 안 되네. 물이 안 나와. 아, 왜 물이 안 나오지? 이게 옆집에도 안 나오나? 물어봐야 되네. 물이 나와야 되는데. 아, 물이 나와야 되는데 물이. 야, 한 5시간 뒤에 나와. 지금 못 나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